안녕하세요. 오늘은 깍두기 석박지를 만들어 볼게요. 제가 하는 깍두기는 절이지 않고 그냥 하기 때문에 10분 만에 완성됩니다. 양파 큰 거 하나, 대파 하나, 새우젓 2큰술, 매실 3큰술, 까나리액젓 4큰술, 고춧가루 1컵입니다. 간마늘 1큰술, 생강가루 반큰술, 맛소금 반큰술, 뉴슈가 반큰술, 무 큰 거 하나 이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무를 썰어 볼게요. 무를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썰어 주세요. 썰은 무를 새내기 없이 쌓은 다음에 4분의 1쪽으로 잘라줍니다. 이렇게 썰으면 식감도 좋고 라면이나 밥에 먹어도 충분히 아주 좋은 맛을 느낄 수 있는 크기입니다. 양파를 갈지 말으세요. 저는 갈지 않고 썰어서 합니다. 영상처럼 그대로 큼직하게 썰어주세요. 그리고 대파를 쫑쫑 썰어줍니다. 썰어준 양파와 대파를 같이 무에 얹습니다. 이제 양념을 차례대로 넣어 볼게요. 처음으로 새우젓 2큰술, 간마늘 1큰술, 매실 3큰술, 까나리액젓 5큰술, 생강가루 반큰술, 고춧가루 1컵, 뉴슈가 반큰술을 넣어주시고 마지막으로 맛소금 반큰술 넣어주시고 버무리시면 완성됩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 양념이 잘 배게 버무려 주세요. 날것을 좋아하시면 그대로 드셔도 되고 익은 거 좋아하시면 상온에서 3일 두시면 새콤새콤 맛있는 깍두기 석박지가 됩니다. 깍두기는 수분이 풍부하고 열량이 낮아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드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유산균이 풍부하여 배변 활동에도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C가 다량 들어있으니 집에서 꼭 깍두기를 만들어 드셔보세요. 저처럼만 하시면 절대 짜지 않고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엄마의 부엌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